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일진전기 주님들 반갑습니다. 다가오는 팔월 이십칠일 수요일 준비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육일 화요일의 종가 마감은 마이너스 일 점 팔팔 퍼센트 삼만 육천육백 원의 장 마감이 되었고, 정말 끝을 모르는 상승의 여건, 추세의 전환이 계속해서 됐었죠. 이 변압기 관련해서 일진전기가 가지고 있는 재료를 동반하면서 호황을 누렸어요. 여기 구간에서 수익률이 여러분들 자그마치 구십팔 퍼센트의 수익률 저와 같이 여러분들 많이 만들어 가셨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게 바로 정보와 자료를 바탕으로 타점을 준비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서 차익 실현이 나오는 과정이 길어지면서 횡보의 끝에 섰죠. 자, 여기서 제가 브레이크가 걸릴 거라고 설명을 드렸던 이유는 뭐죠? 물량대가 많아요. 유통 보유 주식 수량과 평균에 대한 단가, 즉 올라갈 때와 떨어질 때에 맞물리는 교차의 장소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이십일 이평선을 수렴하고 더 이상 떨어지는 명분은 없습니다. 자, 그럼 여기를 돌파해 줘야 되는데 여기를 돌파해주는 재료, 호재, 이슈를 체크해 보셔야 되겠죠. 제 영상은 일진전기 주임들에게 항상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주주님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겠죠. 팔월 이십오일 월요일 날 제 영상을 시청하시고 오후 여섯 시 이십일 분 매일 감사합니다. 제가 다음날 팔월 이십육일 화요일 날 정확하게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주식연구소에서 푸른기술 종목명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안전하게 이십오 퍼센트 익절 맞춰 나가시고 삼 차까지의 상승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현대차그룹과 생산과정 이 로봇 시스템에 대한 협약을 발표를 했죠. 자, 그러면서 완벽하게 상승의 여건을 갖춰주고 있고, 코스피 지수가 삼천이백 선에서 조금 이 하방 압력에 대한 구간은 한미 정상회담에 대한 요 분석에 대한 데이터 자료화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조금 심리적인 위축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 푸른기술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팔월 이십육일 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안내를 드렸고 이십팔 점 오이 퍼센트 제가 이십오 퍼센트 정확하게 부분 익절하시고 삼 차까지의 타점, 코스피가 삼천 지수가 넘어가는 시장에서 삼천 개가 넘는 종목 중에서 이렇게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으로 여러분들도 분산 투자를 통해서 수익 구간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릴 거고, 이미 천여 분이 넘게 매일매일 추천 종목을 받고 계시죠. 받고 계시는 주주님들께서는 굳이 중복 문자 보내주지 않으셔도 되고요. 나도 내용, 상황, 비중 맞아 들어갈 때 조금씩 소액으로 수익 만들어가고 싶으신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화면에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매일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삼십 분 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다시 한번 찾아왔을 때 지금이 그 기회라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되겠고요. 제가 종목명 그리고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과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죠? 바로 안전한 익절 금액입니다. 욕심은 화를 부르고 꾸준한 수익으로 안전하게 계속해서 만들어 가시는 게 핵심 포인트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천천히 받아보시다가 언젠가 기회가 또 한번 찾아왔을 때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 매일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모든 정보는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주주님들에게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 영상 많이 시청해주시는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을 살펴보실 텐데요. 자, 우선은 전체적인 시황적인 부분을 가볍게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 가볍지만 중요한 부분입니다. 한미 정상회담이 개최가 되고 대미 투자 패키지 수혜 업종은 반도체, 조선, 이차 전지가 수혜 업종으로 선정이 됐죠. 그만큼 협상 관련된 여러 가지 이슈가 우리 일진전기에도 영향을 받을 거, 왜냐하면 북미 관련된 재료의 계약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로봇 관련주가 세계 삼 대 강국으로 만들겠다. 에이아이 스마트 팩토리 당연한 준비, 그리고 제약바이오, 자동차, 지금 여기에 나왔던 부분의 섹터들은 다 뭐죠? 한미 정상회담 관련된 섹터들이에요. 신재생에너지, 이재명 대통령 정부에서 준비했던 구간은 완벽하게 상승하고 하방 압력, 즉 차익 실현들이 나오고 있고, 자, 이 얘기는 순환매가 이루어지고 있다. 선순환이 계속해서 섹터별로 움직이고 있다. 하루에 시가총액이 삼 조에서 사 조 원씩 계속해서 코스피 코스닥 시장에 유동성 있게 자금이 유입되고 있는데 정해져 있는 데이터 값의 평균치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내외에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분산 투자에 대한 가능을 많이 열어놓으셨다라는 거겠죠. 제가 안내드리는 매일매일 추천 종목도 우리 일진전기 주임들도 체크해 보시길 바라고, 시가총액이 일조 칠천사백오십삼억입니다. 지금 제이피모간 서울이 물량을 담아내고 있고 육십사만 주 차익 실현이 나오고 떨어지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감소되고 있죠. 즉 홀딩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저가 매수에 또 한 번의 기회 아니면 손실의 추가 매수 지금 이렇게 많이 담아내고 있고, 이 구간에서 보유하고 있던 물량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물량을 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일진전기에 대한 외인의 자금의 내용을 살펴보시게 되면 어때요? 일조 칠천억, 천칠백억 가까이 외인의 지분율이 갖고 있기 때문에 차익 실현이 나오는 거고, 일별 주가를 보시더라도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삼 거래일 떨어졌던 차익 실현을 다시금 담아내는 패턴적인 부분 굉장히 많이 여기 구간에서도 꾸준하게 담아냈어요. 계속해서. 그런데 여기 위 구간의 매물대에서 브레이크가 걸렸으면 좋겠는데 조금 더 악재 아닌 악재, 돌발 변수 구간, 섹터의 전환이 순환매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일진전기 주님들께서도 시장 종합을 보시게 되면, 자 보세요. 외인의 자금이 물량을 빼고 있는데 일진전기의 물량을 담고 있다. 그만큼 재료에 대한 이슈가 상승의 여건을 충분히 갖춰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일진전기는 여러분들 이러한 구간의 수급은 다 어디랑 연결이 돼 있습니까? 이 다가오는 이 연준 금리 전략이 분수령이 될 거예요. 북미에 관련돼서 이미 잭슨홀 심포지엄이 나오면서 상승의 여건을 갖춰줬지만 신중론이 다시금 불거지면서 금리 인하가 조금 동결의 가능성으로 칠십오 퍼센트까지 맞춰지면서 차익 실현이 나오고 가파르게 상승을 했던 구간에 분명히 영향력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지지라인 삼아서 반등을 했을 때 이 물량이 많은 구간을 돌파해주는 재료를 체크하셔야 돼요. 제가 증권매 분석원 출신이다 보니까 우리 일진전기 주임들 포트폴리오의 재료를 동반하면서 담아냈다라면 핵심 정보가 뭔지를 체크하시고 왜 외인 세력들이 계속해서 담고 팔고를 하고 있는지 그 이유에 대한 분석, 그리고 전략과 대응 타점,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의 브리핑 자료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삼 분기 보고서 일곱 개의 증권회사에서 나온 사실 위주의 우리 일진전기의 계약, 호재, 이슈 발표의 내용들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놨고 거기에 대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대응 전략 리포트까지 기준자리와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일 차부터 오 차 라인까지 분할로 제가 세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참고만 해보시길 바랄게요. 화면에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 우리 일진전기 이렇게 일진이라고 간략하게 앞글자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죠. 뭐 안 좋은 단어의 일진 전혀 아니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편하게 남겨주시면 되고 이러한 내용의 가이드 두 장의 리포트 문자로 편하게 한 오 분 정도만 체크해서 보시면 내가 현명하게 투자를 어떻게 이끌어가야 될지 답이 나올 수가 있겠죠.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고 일진전기 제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무료 정보로 발송해 드릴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매일매일 당일 차트 뉴스 분석 체크해 보시기 수월하시겠죠. 영상 잠시 멈추시고 준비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면서 이미 일진전기 영상이 올라가지 못하는 주식시장 일곱 시간 동안 열리기 때문에 실시간 시황, 브리핑, 타점 계속해서 안내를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무료 실시간 텔레그램 소통방 제 영상 시청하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라는 것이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무료 소통방 주소 링크 남겨놔 드렸으니까 언제든지 변동성에 대한 준비 맞춰 나가시고 지금 전체적인 시장이 주도주의 섹터가 전환일 때는 타이밍이 왔습니다. 조선 그리고 방산, 원전 우리가 조방원이라고 하잖아요. 한미 정상회담을 기점으로 지금 여기 가파르게 다 상승했다가 차익 실현, 이러한 느낌으로 횡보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은 이차 전지와 반도체가 다시금 각광을 받고 있고 정부 지원 발표로 휴머노이드 로봇 사업이 활성화하고 되고 있죠. 이러한 정보 자료도 여러분들이 놓치시면 안 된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셔야 되겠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김선재가 감사의 마음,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왕성하게 활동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형 에이아이 챗 지피티가 일조 이백사십오억을 투입을 하면서 공약에 대한 발표가 계속해서 현실성에 대한 가능성, 국내 지피티 회사를 모두의 에이아이로 만들어버리겠다. 일조 이백사십오억이라는 엄청난 자금을 투입을 했고요. 에이아이 시대 챗 지피티 관련된 부분, 대통령실 역시 마찬가지로 챗 지피티에 대한 개발 포석, 정부 공공 데이터를 사용하겠다. 삼성 이재용 회장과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을 했죠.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한 회사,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신 이 지피티 관련된 부분이겠죠. 아직 국내에는 이 지피티에 관련된 메인 회사가 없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서 이재명 대통령이 수혜주로 지피티 국내에서도 만들고 키우겠다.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두 팔 벌려 준비를 하고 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코난테크놀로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면서 팔천 원대 종목이 여러분들 칠만 팔천 원까지 채 두 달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마찬가지 에스엔에스텍 천팔백칠십오 원짜리 종목이 여러분들 육만 삼천구백 원까지 가는데 채 세 달이 걸리지가 않았죠. 거기에 코스피 시장이 완벽하게 다시 살아나면서 지금 단돈 몇천 원대 종목, 이게 바로 강력 추천주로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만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이미 이백만 주 정도 물량으로 확보했고, 제가 증권맨 출신이다 보니까 굉장한 시그널들이 강남의 큰 손들이 매집을 대기하고 있다라는 얘기, 이게 바로 여러분들 많이들 알고 계시는 정보와 싸움이라는 거예요. 지피티 열풍에 국내 지피티 삼성에서 뒤를 밀고 있고, 외인과 강남의 큰 손들이 물량을 확보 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지금 현재 공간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딱 삼 개월만 보유하셨다라면 이 구간의 수익 정말 엄청나게 발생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특급 선물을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화면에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남겨놔드렸으니까 제가 종목명, 목표 가격, 삼 개월 보유 기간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삼십 배까지 이미 삼성이 뛰어들고 직접 투자한 종목들이 엄청나게 수익을 발생시키는 이러한 것들은 사실 여러분들 소문도 나지 않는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문자 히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모든 주주님들에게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한 마음에 드리는 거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히든 꼭 체크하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성공 투자 수익 실현 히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